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데리고 또 나왔습니다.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견딜만 합니다. 예쁜 아이들 지금서부터 소개해 볼게요. 오늘은 새로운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주 귀한 아이 들어왔습니다. 카르메니아 철화. 제가 그렇게 찾았던 아이인데요. 드디어 이 아이 제가 들어왔습니다. 멋있죠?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 귀티 나는 아이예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아이인데 귀해서 정말 구하기 힘들었어요. 자, 이렇게 멋진 카르메니아 철화 대품입니다. 근데 이렇게 또 흙을 뒤집어 썼네요. 흙을 뒤집어 썼습니다. 또 이렇게. 아유, 좀 털어줘야 되겠네요. 자, 요 아이 카르메니아 철화 대품 사이즈입니다. 지금 분이 작죠? 요렇게 20cm 되는 아이입니다. 20cm 되는 카르메니아 철화 대품 사이즈. 요 아이 가격 겁나 비싸죠. 요즘에는 더 비싸졌습니다. 요즘에는, 전에는 요 아이가 조금 가격이 그래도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구하기가 힘들고 요 아이가 작은 아이, 아주 조그만 아이들밖에 없어요. 이렇게 큰 대품이 없습니다. 22만원 가겠습니다. 카르메니아 철화 20cm 귀한 아이죠. 두 아이 간신히 몇 개월 전부터 주문했다가 간신히 구해왔습니다. 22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자, 또 두 번째 아이 한번 가볼까요? 요런 아이들이 너무 예쁘죠. 지금 은파 난봉옥 금입니다. 은파 난봉옥 금. 이 아이들은 제가 조금 더 키워서 판매를 해보려고 하는데 카메라에 잡혀버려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5만원 갑니다. 사이즈는 작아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아주 작지도 않고요. 이 정도 되는 아이. 요즘에는 갈수록 작아져요. 식물들이 갈수록 작게 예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아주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그래도 다 실생들이고 국내산이기 때문에 수입이 아니에요. 요런 아이들은 굉장히 짱짱하고요. 굉장히 이쁩니다. 요런 아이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좀 키워서 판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카메라에 잡혀버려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 아이들 7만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실생 7만원씩 가고요. 요 아이들은 지금 조금 이따가 판매를 할 거고요. 아우, 마소니아 어제 보여줬던 아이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지금 마소니아. 자, 요 아이 정말 또 멋있죠. 슈퍼투구 금입니다. 너무 멋있죠. 하, 진짜. 자, 요렇게 요런 아이 녹이 군데군데 이렇게 있어요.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잘 품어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와인은 볼게요. 자, 요 정도 되는 사이즈. 굉장히 멋있고 퀄리티가 아주 멋진 이런 아이 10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10만원. 특이종이에요. 이 아이는 슈퍼투구 특이종. 슈퍼특이 특이종. 이 아이 10만원 갑니다. 10만원 갈 거고요. 아, 이렇게 이쁜 애들 이게 있고요. 명성환도 있습니다. 명성환. 군생이 굉장히, 이거 자연군생들이에요. 명성환 자연군생들. 요 아이들 제가 좀 이따 판매할 거고요. 오베사도 저렇게 멋있는 아이 있고, 얘는 무소의 뿔이라는 특이한 특이종이죠. 무소의 뿔입니다. 무소의 뿔처럼 이렇게 생겼죠. 무소의 뿔처럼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도 10만원 갑니다. 요즘에는 요런 아이들이 판매가 돼요. 자, 특이한 요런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을 찾으시죠? 자, 사이즈가 약 요렇게 됩니다.
지금은 큰 아이들이 그다지 그렇게 인기가 없어요. 겨울이라 조금 이렇게 실내에 놓기가 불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소인종들을 모두 원하시더라고요. 명성화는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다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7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명성환 7만원. 실생들 뿌리가 저렇게 좋아요. 굉장히 구근이 너무 좋습니다. 7만원씩 가는 아이들이고요. 오베사 특이종 25,000원 갑니다. 오베사 특이종 25,000원 갈 거고요. 승용환도 하나 데리고 와봤습니다. 승용환 4만원 가는 아이. 가격이 너무 비싸서 많이 안 데리고 왔어요. 승용환 4만원 갑니다. 정교환도 이렇게 꽃대 올리고 있고요. 5만원씩 갑니다. 정교환 꽃대 올리고 있는 아이. 자, 이런 아이들이 요즘에 손님들이 많이 찾으시고요. 또 마틴자 뉴스 요 아이도 찾으신 분이 계셨는데 마틴자 뉴스 요 아이 55,000원 갑니다. 6만원짜리 제가 5,000원 할인해서 55,000원 가겠습니다. 아유, 아주 뿌리 잘 내려서 굉장히 지금 짱짱한 아이 55,000원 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 55,000원 갈 거고요. 월세계도 있습니다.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 15,000원씩 가는 아이들 월세계. 소인의 모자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작은 아이 월세계 15,000원, 소인의 모자 요 아이들도 12,000원, 요 아이는 조금 더 커요. 15,000원 이렇게 갈 거고요. 천자환금입니다. 천자환금, 천자환금 이렇게 얘도 굉장히 귀한 아이랍니다. 천자환 실생 천자환금 이렇게 금이 잘 들어 있습니다. 천자환금 요 아이 13만원 가겠습니다. 실생아이. 자, 이렇게 천자환금 실생아이 13만원 갑니다. 자, 이렇게 갈 거고요. 오배사들 많이 찾으시는데 오배사들이 귀해요, 요즘에. 자, 오배사 2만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는 요 정도 갈 거고요. 2만원씩 오배사 갑니다. 그리고 흑왕안입니다. 흑왕안은 워낙에 많이 알려져 있죠. 자, 요렇게 실생아이 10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아, 요 아이도 하나 이렇게 구하는데 힘들었어요. 이렇게 이쁜 아이 찾아오기가 너무 좀 마음에 안 드는 아이들도 있었지만 그런 아이들은 제가 안 가져오고요. 이렇게 딱 하나 마음에 드는 아이 10만원짜리 하나 챙겨왔습니다. 하나밖에 못 챙겼어요. 요 아이 딱 하나 챙겨왔습니다. 흑왕안 10만원 갈게요. 아, 그리고 귀갑 오배사입니다. 요 귀갑 오배사. 오배사가 귀갑이 있어요. 2만원 갑니다. 아, 25,000원이군요. 25,000원. 귀갑 오배사는 25,000원. 요 아이들은 2만원씩. 아이는 25,000원. 귀갑은 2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월세계 철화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갖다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요. 월세계 철화. 이렇게 자구들이 하나는 두 개 달리고 하나는 하나 달렸습니다. 근데 하나는 이렇게 사이즈가 좀 크고요. 이렇게 두 개 달린 아이는 사이즈가 살짝 작아요. 살짝 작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10만원씩 갑니다. 월세계 철화. 자, 깔끔하니 예쁘죠? 월세계 철화입니다. 자, 요 아이들 10만원씩 갈 거고요. 자, 요 아이는 귀갑 투구인데요. 실생입니다. 귀갑 투구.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6만원 가는 아이. 사이즈 좋아요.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실생 아이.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자, 요 아이 6만원 가는 아이.
자, 좀 저는 큰 거를 원하는데 이렇게 큰 아이가 찾기가 힘드네요. 자, 이 정도도 저희 집에 있는 아이 중에 제일 큰 아이입니다. 6만원 갑니다. 그리고 요 아이 실생이고요. 맥도가리 제가 너무 싸게 요즘에 판매를 해버렸어요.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요. 맥도가리가 많이 올랐는데 저는 너무 싸게 판매를 해버린 거 있죠, 그동안. 제가 맥도가리를 좀 많이 가지고 있어서 6두 7두짜리를 제가 8만원 이렇게 막 판매를 해버렸는데 세상에 가서 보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제가 하려고 보니까. 근데 요 아이 지금 자구가 둘, 넷, 여섯, 일곱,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엄마까지 9두인데요. 엄마까지 9두인 것 같습니다. 뒤에도 이렇게 자구가 달려 있고요. 실생아이, 요 아이 12만원 갑니다. 12만원. 요런 아이가 12만원. 이쁘긴 해요. 실생아이 12만원 갑니다. 맥도가리. 요즘에 맥도가리가 그렇게 많이 팔린답니다. 그래서 어쩐지 집에 제가 맥도가리를 올릴 때마다 나가는 것이 좀 이상하다 싶었어요. 잘 나가더라고요. 이상하다. 그랬더니 제가 좀 싸게 판매를 하고 있었던 거죠. 자, 그래도 제 매니아들이 구매해 가셨으니까요. 싸게 가져가신 분들은 좋은 거고. 헤르난데지입니다. 헤르난데지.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꽃대, 아우, 꽃대들 이렇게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죠. 지금 너무 예쁘게. 이 아이는 가시가 예뻐요. 가시가 너무 예뻐요. 예쁘죠? 가시가. 이렇게 가시들이 예쁩니다. 가시가. 이 아이는 4만원씩 갑니다. 헤르난데지 실생아이 4만원. 가시가 너무 예뻐요. 헤르난데지 실생아이들 4만원씩 갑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여드렸고요. 요 아이들, 아우, 요 아이들 이렇게 체리 핑크색으로 아르기다균 요 아이들 지금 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아까 더 이뻤었는데. 자, 요 아이 2만원 갑니다. 대품 사이즈 2만원.
자, 이 아이는 좀 물이 고프네요. 밥은 많은데 좀 물이 고프고 얘는 짱짱합니다. 2만원씩 대품 사이즈. 아르기다균 대품 2만원 갑니다. 그리고 지금서부터는 지금 아프리카 식물을 제가 조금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이 아이는 오투시온이라는 이 아이가 일본에서 왔대요. 수입. 요렇게. 근데 이 아이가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키워서 판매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너무 귀엽고 예뻐요. 자리 차지도 안 하고 키우기 쉬워요. 이 아이 35,000원 갑니다. 3두. 3두. 오투시온. 오투슈온. 자, 이 아이 35,000원. 35,000원. 35,000원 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 키우기는 참 까다롭지 않고 편하고 좋아요. 자, 그리고 브레비카올이 이렇게 또 나지막하니 예쁜 아이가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준비 중에 있어요. 너무 앙증맞죠? 이렇게 브레비카올 7만원 가는 아이예요. 7만원 갑니다. 요즘에 이렇게 꽃이 펴요, 얘네들이. 자, 7만원 가는 아이. 사이즈는 약 한 7cm, 7cm, 7cm 됩니다. 노란 꽃이 필 거예요. 7만원 갑니다. 수형이 참 예쁘네요. 아주 이렇게 동글납작한 게. 자, 요런 아이 키우기가 좋죠. 아주 부담스럽지 않고. 자, 브레비카올 7만원 갈 거고요. 요 아이는 참 인기가 좋아요. 이제 막 이렇게 싹이 많이 올라오네요. 그랜디플로라입니다. 이렇게 대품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있어요. 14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대품 사이즈. 구근이 아주 좋죠. 요런 아이들은 14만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요 정도 되는 사이즈들.
자, 이렇게 아직 지금 얘네들이 포장해서 푸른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수형이 막 구겨졌어요. 이렇게 쫙 펴지고 쫙 제대로 되면 예쁠 거예요. 자, 이 아이 14만원씩 갑니다. 그랜디 플로라 14만원씩 갈 거고요. 수빙카놈입니다. 아우, 이 아이 너무 귀여워요. 수빙카놈. 지금 수빙카놈이 이렇게 구근이 속안에 굉장히 굵게 들어있거든요. 구근이, 아우, 이거 어떻게 파줘야 되지? 제가 아까 거기서 봤는데 구근이 굉장히 깊이 들어있는데 묻어줘야 구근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묻어준 거예요. 이렇게 아주 솜털이 너무 보들보들한 게 하얗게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지금 22,000원씩 갑니다. 22,000원씩. 요 아이도 좀 크면 조금 있으면 이렇게 활짝 필 거예요. 이렇게 잎이. 요즘에 요 아이가 또 이렇게 인기래요. 그렇다고 그분이 이렇게 추천해 주신 거거든요. 농장주께서. 자, 22,000원 가는 아이입니다. 귀엽죠? 그리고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 2만원씩 가는 아이. 요 아이도 구근이 이렇게 구근이 올라와 있는데 얘는 구근이 묻혀 있어요. 지금 묻혀 있고 얘는 구근이 좀 나와 있고 그런 차이가 있네요. 자, 2만원씩 가는 아이 휴밀리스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 요 아이는 이제 10만원짜리 10만원짜리입니다. 그랜디플로라. 그랜디플로라가 10만원짜리가 하나 있고 이렇게 좀 작죠? 분도 작고요. 14만원짜리가 있고 10만원짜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아프리카 식물은 제가 그렇게 여러 종류를 가지고 나오지 못했고요. 내일 다시 또 준비해서 제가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시고요. 항상 시월이 사랑해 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또 내일 뵙겠습니다.